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와 스마트폰에서 검색을 하실 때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곳이 구글이죠. 하지만 구글 사용자의 구십구 퍼센트는 기본 검색 기능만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구글의 다양한 검색 방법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글로 검색을 하실 때 이 검색 입력창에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해서 검색을 하시게 되는데요. 보통 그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지 않는 검색 결과까지 전부 찾아주기 때문에 어, 거기서 또 내가 원하는 검색 결과를 찾아봐야 되고요. 첫 페이지는 나오지 않아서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이렇게 넘어가서 찾아야 하는 경우도 많죠. 자, 이 검색만 제대로 해주셔도 시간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내가 원하는 검색값만 보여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검색을 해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휴대폰을 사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가성비 휴대폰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 여러 가지 휴대폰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요. 가성비로 검색을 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휴대폰도 보여주지만 스마트폰 추천 순위라든지 가격대별 추천 상품이라든지 이런 원하지 않는 검색 결과도 다 보여주죠. 내가 원하는 것만 정확하게 찾고자 할 때는 해당하는 단어에 또는 문장에 이렇게 앞뒤로 따옴표를 쳐줍니다. 문장도 상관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검색을 하면 정확하게 일치하는 검색 결과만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전부 가성비라는 말이 들어간 결과만 보여주게 되죠. 원하는 결과만 찾고자 할 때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특정 사이트 내에 있는 검색 단어로 찾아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IB96 사이트에서 포토샵에 대한 내용만 검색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는 사이트라고 치고요. 콜론 치시고 IB96 닷컴이라고 씁니다. 그 다음 한 칸 띄우고 포토샵이라고 씁니다. 자, 엔터를 치게 되면 IB96 사이트에 있는 포토샵에 대한 검색 결과만 보여주게 되죠. IB96 닷컴에는 다양한 강좌들이 올라와 있지만 이렇게 뒤쪽에 포토샵만 붙여주시면 포토샵에 대한 결과만 보여주게 되죠. 이것은 인터넷 쇼핑할 때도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G마켓에서 냉장고를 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뒤에 지마켓 닷컴이라고 쓰죠. 자, 그 다음 한 칸 띄우시고요. 여기에 냉장고라고 씁니다. 자, 그러면 G마켓에서 냉장고에 관련된 내용만 검색해서 보여주게 되겠죠. 자, 그렇죠. 예, 전부 냉장고에 대한 결과만 보여주게 되죠.
지마켓 들어가셔서 냉장고 찾으신 다음 일일이 검색하지 않으셔도 어, 여기서 그 검색 키워드로 간단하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단어 뜻을 찾아주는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냥 인공지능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 인공지능에 대한 뜻도 나오지만 관련된 다양한 것들이 나오죠. 예를 들면 인공지능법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는 이런 뉴스도 나오게 되고요. 인공지능 협회라든지 신문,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인공지능이 정확하게 무엇을 뜻하는지를 알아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앞에 define이라고 씁니다. 자, 그 다음 콜론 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인공지능에 대한 뜻만 보여주게 되죠. 예, 전부 개념에 대해서만 설명이 나와 있죠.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내가 원하는 뜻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어떤 단어에 대한 뜻을 찾으려고 했는데 쇼핑이나 뉴스, 다양한 관련 내용이 섞여 있으면 답답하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내가 원하는 키워드가 포함된 제목들만 찾아줍니다. 자, intitle 쓰고요. 콜론 치시고 노트북 추천이라고 써볼게요. 자, 이렇게 써주게 되면 제목에 노트북 추천이란 말이 들어가 있는 제목들은 전부 찾아주는 거죠. 자, 엔터 쳐볼게요. 자, 그러면 노트북 추천이 들어간 제목들이 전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노트북 추천, 노트북 추천, 노트북 추천 순위 전부 노트북 추천이 들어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제목에 키워드가 포함된 것들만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스마트폰을 검색을 하려고 하는데 어, 자꾸 태블릿이 검색이 됩니다. 나는 태블릿은 필요 없고 스마트폰만 검색하고 싶습니다. 자, 그럴 때는 스마트폰 치시고요. 한 칸 띄우고 대시 쓰시고요. 제외하고 싶은 단어를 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검색을 해주시면 태블릿을 제외한 스마트폰의 결과만 보여주게 되겠죠. 태블릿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죠. 하지만 이미지는 나오게 됩니다. 자, 이미지는 키워드 검색하고는 상관없이 이 검색창에 있는 내용으로 전부 다 찾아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태블릿이 나오겠죠. 하지만 이미지가 아닐 경우에는 해당 부분은 전부 제외가 되고 나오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단어에서 생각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입에서 돌긴 하는데 막상 어, 입력을 하려면 생각이 나지 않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는 그런 부분을 별표를 쳐주시면 구글에서 알아서 찾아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인데 안드로까지만 생각나고 뒤쪽에 이드가 생각이 안 나요. 그러면 안드로까지만 쓰시고요. 이드 두 자죠. 별표를 두 개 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안드로이드에 대한 결과를 보여주게 되겠죠. 이 경우는 여러분이 모르는 글자 수와 별표의 개수가 같을수록 좀 더 정확하게 찾아주게 됩니다.
이 안드로이드는 워낙 게시물도 많고 찾는 분도 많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라고 바로 나오지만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단어일 경우에는 여기에 클릭을 한다고 해서 바로 뜨지 않죠. 자, 예를 들어서 뉴턴의 법칙이 있는데요. 세 가지 법칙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럴 때는 뉴턴 별표 법칙 씁니다. 그리고 검색을 해주시면 뉴턴의 법칙 세 가지, 관성, 가속도, 작용, 반작용 나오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모르는 부분을 간단하게 찾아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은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정확하게 포함한 것을 찾아줍니다. 예를 들어서 청소기고 무선인데 엘지 제품을 찾아보고 싶어요. 자, 이럴 때는 청소기 and 칩니다. 자, 그 다음 무선이라고 써요. 자, 그 다음 또 and 치겠죠? 그리고 엘지 또 칩니다. 그러면 청소기와 무선과 엘지를 포함한 검색 결과를 보여주게 되겠죠. 무선 청소기, 엘지, 엘지 무선 청소기. 그렇죠? 이렇게 하면 좀 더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은 비슷비슷한 내용 중에 아무거나 찾아도 상관없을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노트북을 구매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어, 저렴한 노트북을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사이트마다 가성비라고 써 있는 곳도 있고 저렴하다고 써 있는 곳도 있고 싼 곳이라고 써 있는 곳도 있겠죠. 자, 그걸 따로 검색할 필요가 없이 한꺼번에 써줍니다. 일단 저렴한 쓰고요. or라고 씁니다. 그 다음 싼 쓰고 또 or, 그 다음 가성비, 이렇게 세 가지를 써도 이 세 가지 단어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 있으면 전부 찾아주는 거죠. 저렴한, 가성비 전부 다 들어가 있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찾을 수 있죠. 좀 전에 한 and와 이 or 기능은 두 단어, 세 단어, 네 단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계속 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특정 확장자로 검색을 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요즘 우회전 방식이 바뀌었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 내용으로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일단 우회전이라고 씁니다. 그 다음 한 칸 띄우고요. filetype이라고 쓰세요. 그 다음 콜론 치시고요. 피디에프 파일로 찾아보고 싶어요. 자, 문서 파일의 표준이죠. 전 세계 어디든 문서의 공통 표준이기 때문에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문서들은 피디에프로 많이 작성이 돼 있죠. 어, 이 우회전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피디에프 파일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엔터 칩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교차로 우회전 규정 강화 설명이라고 해서 피디에프 파일이 있나 보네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클릭합니다.
자, 자료 다운받았죠? 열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개정 도로교통법 안내라고 나오죠? 이렇게 해당 내용을 파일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여기에 다 나오고 있네요. 그런데 올해 또 바뀐 것 같아요. 그럴 때는 뒤쪽에 다시 연도를 한번 붙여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 해당 연도에 대한 우회전을 검색을 해주는데 파일 형식을 피디에프로 찾아주는 거죠. 엔터 쳐볼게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여주게 되겠죠. 자, 일월 이십이일부터 우회전 신호등이 있으면 녹색 화살표 신호에만 가야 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열어볼게요. 열기 하겠습니다. 자, 경찰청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일 날 보도한 자료네요. 여기 보시면 상세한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도 전부 보여주죠. 예, 이렇게 간단하게 연도별로도 찾아볼 수 있고 파일 형식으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네이버에서 계산기 기능처럼 이 구글에도 계산기 기능이 있어요. 그 대신 여기서는 그대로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일이삼 더하기 삼육오 곱하기 육백오십구라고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 칩니다. 자, 그러면 계산기가 나오게 되고요. 계산 결과를 보여주게 되죠. 여기 보시면 곱셈을 먼저 해줬죠. 이런 식으로 계산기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기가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이 계산기 기능 그대로 이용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환율 검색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전 세계 어디든 환율 계산을 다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만 오천팔백사십오 원을 달러로는 얼마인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만 오천팔백사십오 원은 물음표 치고 달러라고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 치게 되면 바로 환율로 계산해서 보여주게 되죠. 자, 이거는, 어, 달러와 원을 반대로 써도 되겠죠. 이번에는 달러로 해볼까요? 오백육십구 달러는 물음표 원이라고 씁니다. 엔터 치게 되면 바로 보여주죠. 자, 만약 달러를 유로로 계산하게 되면 여기에 유로로 써주시면 되죠. 그러면 바로 또 계산이 되죠. 어떤 화폐를 어떤 화폐로 바꾸든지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미지 검색이 있죠. 구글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크롬과 구글을 구분을 못 하시는 거예요. 구글은 검색 엔진이고요. 크롬은 브라우저죠. 자, 이 화면은 네이버 웨일을 실행해서 네이버로 들어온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네이버 웨일에서도 구글로 들어갈 수가 있죠. 네이버 웨일에서 구글 점 컴으로 치게 되면 크롬을 실행했을 때 화면과 동일하게 구글 페이지가 나오게 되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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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구글 점 컴은 구글 검색 엔진이 되겠고요. 네이버 웨일은 네이버에서 만든 브라우저죠. 똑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롬을 실행시킨 상태에서도 네이버로 들어갈 수가 있죠.
이 상태는 브라우저는 구글 크롬이고요. 지금 나오는 사이트는 네이버가 되겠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브라우저에 상관없이 구글 사이트에서 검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꼭 크롬을 이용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떤 브라우저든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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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구글에만 들어오시면 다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구글에서 이미지로 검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구글에서 이미지 검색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상단 주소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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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구글 점 컴을 칩니다. 그러면 검색창이 약간 달라지죠? 원래는 여기에 마이크 모양만 나오는 음성 검색만 있는데 구글로 들어오시게 되면 키보드와 음성, 이미지 검색 세 가지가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크롬을 처음 연 상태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이미지 버튼을 누르셔도 똑같이 바뀌게 됩니다. 이 이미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구글 사이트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구글 크롬 브라우저가 아니고 다른 브라우저를 이용을 하실 때는 어차피 유알엘에 구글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구글 페이지가 뜨겠죠. 그러면 이 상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미지로 검색을 할 텐데요. 여기 검색창에 검색할 단어를 입력하고 이미지 버튼을 눌러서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로 입력을 해볼게요. 자, 자동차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미지로 검색이 되는 게 아니고 전체 검색이 나오게 되죠. 자, 자동차를 입력을 하고 여기 있는 이미지로 검색을 누르더라도 바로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구글에서 구글 이미지 검색을 없애고 구글 렌즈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창에 바로 이미지로 검색은 안 되고요. 일단 검색창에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전체 검색이 나오죠. 이 상태에서 이미지 검색을 눌러주셔야 이미지 검색이 가능합니다. 조금 불편해졌죠. 그 대신 편리하게 바뀐 것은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을 할 때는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미지가 있을 경우 바탕화면에 있는 이미지를 클릭 드래그해서 검색바 위에 얹습니다. 그러면 구글 렌즈로 모든 이미지 검색이라고 나오죠. 자, 이미지를 이 위에 드롭하게 되면 바로 이 해당 이미지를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관련된 이미지를 전부 찾아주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미지로 검색을 했을 경우에는 이 이미지의 소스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 이미지를 포함하는 웹페이지를 찾을 수 있는 거죠. 자, 이미지 소스 찾기 누릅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가 있는 사이트를 찾아줘요. 핀테러리스트 나오고요. 네이버에도 나오고 여러 군데서 나오죠. 어, 이 이미지는 픽사베이라는 무료 이미지를 받는 곳에서 받았기 때문에 그 픽사베이도 나오게 되고요. 여러 군데서 이 이미지를 무료로 가져다 이용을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은 여러분이 검색을 해서 해당 이미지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 이미지를 구글에서 검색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해당 이미지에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하시고요. 구글로 이미지 검색하셔도 되고요. 이 이미지의 주소를 복사합니다. 그 다음 구글로 들어오셔서 여기 있는 이미지 검색 버튼 누르세요. 그리고 아래에 링크를 붙여 넣습니다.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하시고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검색 누르시면 해당 링크의 이미지로 검색을 해주죠. 이렇게 찾아주죠. 이미지를 검색을 할 때는 구글만큼 편리한 데가 없어요. 그리고 사이즈별로도 검색이 가능하죠. 자, 다시 자동차로 검색을 했어요. 그 다음 메뉴에서 이미지를 누릅니다. 그러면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이미지들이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 상단에 있는 메뉴의 우측에 보시면 도구라고 나옵니다. 도구를 누르세요. 그러면 크기와 색상, 유형, 시간, 사용권을 지정을 해서 이미지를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이미지가 필요해요. 그러면 여기 크기를 누르시고요. 큰, 중간, 아이콘 바꾸시면 되겠죠. 그 다음 색상을 누르시고요. 색상을 정해주시면 되겠죠. 흑백으로 검색할 수도 있고요. 투명한 색상은 뭐죠? 배경이 뚫려 있는 거죠. 하얀색으로 채워 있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뚫린 배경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다양한 색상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들어가시면 클립 아트로도 찾을 수 있고 어, 선으로 된 그림, 지아이에프 다양하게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 언제 올라왔는지도 찾을 수가 있고요. 어, 사용권을 이용을 해서 어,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라이센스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미지인지 아니면 상업 및 기타 라이센스로 이용할 수 있는 이미지인지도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떤 이미지를 찾을지 검색어에 관련된 다양한 카테고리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고화질로 찾을 수도 있고요. 색칠 공부용으로 안쪽에 색이 칠해져 있지 않은 상태로 찾을 수도 있고요. 아이콘이라든지 미래, 디자인, 튜닝, 배경화면 다양하게 있죠. 여기서 원하는 것만 또 뽑아줄 수가 있죠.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죠. 이런 카테고리를 이용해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검색 방법을 봤고요. 그 다음은 음성 검색이 있죠. 여기서 마이크 버튼을 누르시고 음성으로 간단하게 검색할 수 있죠. 그 대신 이 음성 검색일 경우에는 피씨에 마이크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마이크는 다이소 같은 곳에 가시면 삼천 원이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핀마이크 같은 거 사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음성으로 검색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검색을 할 수 있죠. 스마트폰도 똑같이 음성 검색이 있죠.
검색창에 마이크 버튼 누르시고 음성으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출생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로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 것은 오히려 텍스트를 입력하는 것보다 음성이 더 빠르게 찾아줘요. 자, 그 다음은 이렇게 검색을 하시다 보면 내가 검색한 검색 기록들이 전부 남아있죠. 그러면 누구나 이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들어와서 그 검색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상 좋지 않죠? 누구나 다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검색한 결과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점색의 버튼 누르고 들어가시면 복잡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 검색창에 아무거나 입력을 하세요. 자, 그 다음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가 나오게 됩니다. 이 톱니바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내 활동이라고 해서 검색 기록과 지난 십오 분 동안의 검색 기록 삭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검색 기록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오늘의 검색 결과를 전부 보여주죠. 그 다음에 어제, 그 다음 그 전도 전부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삭제해주면 되겠죠. 자, 삭제 누르시면 오늘 삭제가 있고요. 맞춤 기간 데이터 삭제 있고 모든 삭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동 삭제가 있죠. 맞춤 기간의 데이터 삭제를 해주시게 되면 언제부터 언제까지로 지정을 할 수 있어요. 자, 여기는 달력 표시 누르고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이후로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 이전을 누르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이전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검색된 결과는 전부 삭제를 해주는 거죠. 아니면 아예 완전히 모든 데이터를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일일이 이렇게 삭제하기 귀찮으시면 자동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좌측에서 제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자동 삭제 중지됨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자동 삭제 옵션 누르시고요. 활동 자동 삭제 기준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삼 개월을 잡아주시면 삼 개월마다 자동 삭제가 되겠죠. 그 다음 십팔 개월, 삼십육 개월 단위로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본은 자동 삭제 안함으로 돼 있을 거예요. 집이나 사무실에서 이용하실 때는 어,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지만 외부에서 다른 컴퓨터를 이용을 할 때나 내 컴퓨터가 아닐 경우에는 내가 검색한 결과를 다른 사람이 다 볼 수 있죠. 그럴 때는 오늘 검색한 기록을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오늘 부분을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외부에서 검색을 하셨을 때는 항상 이렇게 삭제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스마트폰에서도 검색 기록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크롬을 여시면 안 되고요. 구글을 여셔야 됩니다. 자, 크롬은 이런 표시죠. 하지만 구글은 G라고 돼 있죠. 자, 이 구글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 상단에 있는 프로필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검색 기록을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피씨에서 이용하는 방법과 동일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삭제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기준을 잡아주실 수 있고요. 아래로 내려가시면 지금 오늘이라고 나오죠. 이 부분은 피씨하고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피씨와 스마트폰을 똑같은 계정을 이용을 한다면 이 내용도 그대로 똑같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지우면 피씨에서도 지워지고요. 피씨에서 지우면 스마트폰에서도 지워지게 됩니다. 외부에 나가서 이용을 하셨을 경우에 깜빡 잊고 지우지 않으셨을 경우에는 그 컴퓨터에서 지우지 않고 스마트폰에서도 지울 수가 있죠. 이렇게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구글로 검색을 하더라도 쇼핑 관련된 내용들은 주로 네이버에서 검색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구글에서 검색을 하셨더라도 쇼핑 보고는 좀 부족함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이럴 경우에 검색 엔진을 구글이 아니고 네이버로 바꿔줄 수 있죠. 인터넷 쇼핑 시에는 훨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우측 상단 점세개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설정 들어갑니다. 그러면 좌측에 검색 엔진이라고 나오죠. 여기 들어가세요. 그러면 현재 검색 엔진이 구글로 잡혀 있는데요. 이걸 눌러서 네이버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앞으로 검색 결과를 네이버 기준으로 보여주게 되겠죠. 아무래도 네이버는 우리나라에 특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인터넷 쇼핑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가 훨씬 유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 인기 검색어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크롬 화면인데요. 어, 이 상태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고요. 구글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검색창에 아무거나 치세요. 그 다음에 엔터 치시면 결과가 나오죠. 자, 다시 여기서 구글을 누르세요. 그러면 안 보이던 구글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자, 구글 정보를 들어가시게 되면 그러면 여러 가지 구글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되죠. 아래로 내려가시면 트렌드 목록 살펴보기라고 있죠. 여기 들어가시면 이천이십이 년 인기 검색어 보기라고 해서 어, 우리나라에서 검색한 여러 가지 인기 검색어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어, 종합은 기후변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초단기 강수 예측, 피파 월드컵, 이태원 사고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뉴스 사회는 기후변화, 이태원 사고, 우크라이나, 스승의 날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케이팝이라든지 인물이라든지 드라마, 영화, 게임, 스포츠, 축구 다양한 인기 검색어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글로 검색을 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그냥 단어만 입력하는 단순한 검색에서 벗어나셔서 좀 더 여러 가지 검색을 이용을 해서 편리하고 빠르게 검색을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